주여. 지금 우리 동네 주차장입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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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로 달려가려고 하는데 지금 주애 김주애 나타난 김주애 주애하고 주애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할렐루야. 저는 홍라이로 보입니다. 홍라이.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주여. 아버지 감사. 여기는 강원도 평창군 진부 저희 집 주차장에 지금 이렇게 나타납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 주여 정확하게 주여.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주여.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김주애 주일이라고 나타납니다. 지금 교회 가는 지금 길인데 지금 하나님께라고 나타납니다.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금년 내로 무혈 복음 평화 통일을 이루어주시고자 역사하시나이다. 주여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무지개색으로 지금 나타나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께서 이루시나이다. 반드시 주여 아버지 주애를 통해서 이 나라의 민족 하나 되는 귀한 디딤돌로 서로 쓰시고자 역사하신 줄로 믿사옵나이다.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주여 아버지께서 이루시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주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자, 정은아 봐라. 지금 아버지 지금 교회 가려고 지금 바로 지금 주차장에 나왔는데 이렇게 정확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이렇게 무지개색으로 나타내시고 너희 딸 주애리라고 나타내시고 봐라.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감사드리며 거룩하시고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나이다. 자, 총알같이 달려가겠나이다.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거룩하시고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멘.